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볼 주제, 바로 물류와 공급망의 ESG입니다. 특히 요즘 왜 이 물류 탄소 관리가 CEO들의 아주 핵심적인 경영 과제가 됐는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그 속내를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게 벌써 2025년인데 전 세계적으로 규제도 그렇고 시장 요구도 그렇고 물류 업계가 정말 큰 변화 앞에 선 것 같아요. 단순한 환경 문제를 넘어서 뭐랄까 기업의 생존, 성장 이걸 가르는 문제가 되고 있단 말이죠.
네, 맞습니다. 그 EU 공급망 실사법도 그렇고 또 미국 SEC 기후 공시 규칙, 그리고 아시다시피 한국도 ESG 공시 의무화가 시작됐잖아요. 이제 물류 탄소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정말 필수가 된 거죠. 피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규제들이 구체적으로 뭘 요구하는지, 또 여러분 비즈니스에는 그럼 어떤 영향을 줄지, 그리고 이걸 어떻게 또 기회로 만들 수 있을지 그 핵심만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.
아, 그 규제 폭풍이라고 하셨는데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 특히 유럽 쪽 움직임이 진짜 예사롭지 않은데요. EU 공급망 실사법, 이게 2024년부터 본격 시행되면서 EU랑 거래하는 모든 기업들, 그러니까 우리 한국 화주사들도 예외 없이 다 영향권 안에 들어간 거군요.
독일은 더 빨랐네요. 2023년부터 3,000명 이상, 작년부터는 1,000명 이상 기업에 벌써 적용하고 있다고요?
와, 근데 위반하는 과징금이 연 매출의 최대 2%.
네, 맞습니다. 최대 2%까지요.
야, 이거는 진짜 뭐 사업 기반이 흔들릴 수도 있는 수준인데요.
네, 규모가 상당하죠. 그게 기업에게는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고요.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유럽 기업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공급망으로 다 엮여 있으니까 여러분이 파트너사거나 아니면 유럽과 직접 거래하신다면 이 규제의 직접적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아, 그리고 미국 SEC의 기후공시 규칙 확정된 거요. 이것도 진짜 중요합니다. 2024년에 확정됐고 2026년부터 시행인데 여기서 제일 주목해야 할 게 바로 스코프 3 배출량 공시 의무화입니다.
아, 스코프 3요? 그거 맞죠? 제품 만들고 쓰고 버리는 전 과정. 그러니까 우리 회사 밖에서 협력사나 물류 단계에서 나오는 간접 배출까지 다 보는 거잖아요. 스코프 1이나 2보다 훨씬 넓은 범위인데 이게 왜 물류 기업에게 특히 더 중요한 건가요?
네, 바로 그 점입니다. 왜냐하면 물류라는 게 본질적으로 다른 기업들의 스코프 3 배출량에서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. 그러니까 고객사인 화주들이 자기네 스코프 3 배출량을 공시하려면 결국은 협력하는 물류기업의 탄소 배출 데이터가 꼭 필요한 거죠. 자연스럽게 물류기업들이 ESG 평가의 중심에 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.
그렇군요. 한국 상황도 뭐 만만치 않네요. 2025년, 그러니까 올해부터 자산 2조 넘는 코스피 상장사 시작해서 2030년이면 모든 코스피 상장사가 ESG 공시 대상이 된다고요.
허허. 결국 국내든 해외든 이건 뭐 피할 수 없는 큰 흐름이네요, 정말.
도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셈이죠. 그리고 이런 규제 강화는 바로 고객사, 그러니까 화주사의 요구 조건 변화로 나타나고 있어요. 예전에는 뭐 비용 싸게, 배송 빨리 이런 게 제일 주요했다면요. 이제는 파트너 선정할 때 ESG 성과, 특히 탄소 배출 얼마나 줄이는지 이런 걸 아주 핵심적으로 봐요. 물류센터 운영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운송하시는 분들 근로 환경까지 평가 범위도 훨씬 넓어졌고요. 계약서에도 ESG 평가 항목이 그냥 필수로 들어가고 정기적으로 데이터 내라는 요구도 뭐 이제 일반적입니다.
듣다 보니 투자자나 소비자 압박도 크다고요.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2023년 조사에서 기관 투자자 거의 절반, 46%가 저탄소 전환, 이걸 최우선으로 꼽았고 미국 소비자 80%는 지속가능 제품이면 돈 더 낼 의향이 있다. 와, 이건 진짜 무시 못할 신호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시장의 요구는 아주 분명해요. 그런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. 맥킨지 분석을 보면 이른바 그린 물류 시장 있잖아요. 이게 2030년까지 약 3,500억 달러 규모로 커질 거라고 예측해요. 전체 물류 지출의 한 15% 정도요. 지금 2025년 현재가 한 500억 달러 2% 수준이니까 어휴, 엄청난 성장세죠.
와, 15%면 진짜 어마어마한데요. 근데 또 동시에 주신 자료에는 아직 절반 가까운 기업들이 탈탄소 목표조차 세우지 않았고 목표랑 실현 계획까지 다 갖춘 곳은 14%밖에 안 된다고요. 그럼 이 차이, 이 격차가 바로 기회가 될 수 있다, 이런 말씀이신가요?
바로 그겁니다. 네. 아직 많은 기업들이 좀 머뭇거리고 있다는 거, 그 사실 자체가 어찌 보면 지금 빨리 움직이는 기업에게는 시장을 먼저 잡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. 실제로 뭐 전기 트럭을 도입한다든지 친환경 포장재를 쓴다든지 아니면 AI 써서 운송 경로 최적화한다든지 이런 데 먼저 투자한 기업들은 벌써 경쟁에서 앞서 나가기 시작했어요.
자, 그럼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들, 특히 뭐 CEO나 관련 부서 책임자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뭘 시작해야 할까요? 구체적인 첫걸음, 그게 궁금합니다.
네, 딱 세 가지 핵심 단계를 좀 제안드리고 싶습니다. 첫째는요, 현황 파악입니다. 우리 회사 스코프 1, 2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제일 중요한 스코프 3 배출량이 얼마인지 이걸 정확히 측정하고 관리할 시스템부터 갖추셔야 해요. 이때 그 국제 표준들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 ISO 14083 같은 운송 부문 탄소 배출량 산정 표준이나 아니면 GLEC framework 같은 이런 검증된 방법론을 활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둘째는 목표 설정과 로드맵 수립입니다. 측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실적이면서도 좀 도전적인 탄소 중립 목표를 세우시고 이걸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단계별 실행 계획, 그러니까 로드맵을 만드셔야 하고요. 마지막 셋째는 조직과 시스템 준비입니다.
이 과제를 전담할 조직을 좀 명확히 하고 뭐 AI나 IoT 같은 디지털 기술을 잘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추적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, 이게 정말 필수적입니다.
네, 아주 명확한 방향 제시네요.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이 물류 탄소 관리는 이제 뭐 규제에 대응하는 수준을 넘어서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핵심 전략이고 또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변화의 속도도 생각보다 훨씬 빠를 수 있다는 점 기억해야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핵심은 정말 지금 바로 행동에 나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좀 던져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 회사의 물류 과정에서 나오는 탄소 발자국, 과연 얼마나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? 그리고 그 구체적인 진단과 측정을 위한 첫 단추는 과연 어디서부터 끼워야 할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